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는 프리리치의 영상일기입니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음, 저는 강남의 맛집 돌곰네를 다녀왔습니다. 오늘 처음 가봤는데 이거 첫인상이 영 별로인 거예요. 도대체 가게 위치하며 인테리어하며 뭐 어쨌든 굽이굽이 조그만 통로를 따라서 지하상가의 식당가 같은 곳으로 가 자리에 앉았거든요. 투덜투덜거리면서 주문을 했죠. 음식이 나오고 젓가락을 입에 대는 순간, 허! 이거 뭐야? 맛있네? 주위를 돌아보니 이 가게를 방문한 연예인, 유명인들의 사인 액자들이 사방을 가득 메우고 있더라고요. 아하, 내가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구나. 우리들도 살다 보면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평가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과연 그게 항상 옳은 판단일까요? 내일부터는 사람들을 만날 때 외모 안에 감춰져 있는 내면의 진실한 모습을 바라보려고 노력해보면 어떨까요?